The Look of the Year Korea 주최하는 유명한 모델 대회입니다. 많이 응원해 주세요. 김스타가 이번에 시니어 부분 오십 대에 출전했어요. 많이 응원해주고 도와주세요. 지금 일 차 예선 합격하고 이 차 예선 투표 진행 중입니다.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쇼미 어플 설치하시고 회원가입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도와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쇼미 설치해서 회원가입 방법 자세하게 설명해 놓았네요. 참고하셔서 많이 협조 부탁해요. 딸랑딸랑 감사합니다. 항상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스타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번에 예, 회원가입 하셔서 많이 도와주세요. 김스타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